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부터 확인해 보시죠.
한국남부발전이 하동 청정에너지단지를 개발하기 위해 타당성 조사를 합니다. 이주를 기대했던 명덕마을 주민들은 조사 대상에 대송과 갈사산단이 포함됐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군항제를 앞둔 창원시 진해구엔 예년보다 일찍 벚꽃이 피고 있습니다. 상춘객들이 몰려들자 창원시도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방사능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는 가운데 원자력의학원이 이르면 이달 말 생활방사선 진료센터를 가동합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 단체장들이 김해 신공항 반대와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국남부발전이 하동군 청정에너지단지 개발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마을 이주를 기대했던 주민들은 이 조사 대상에 대송과 갈사산단이 포함된 것을 두고 생색내기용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동군 청정에너지 단지 개발 연구과제 주민설명회. 남부발전은 오는 6월부터 10월까지 하동 명덕마을과 대송산업단지, 갈사산업단지를 대상으로 500메가와트급 LNG 복합화력과 연료전지 등 청정에너지 개발을 위한 타당성 조사에 들어갑니다.
각 후보지에 대한 입지 여건 및 에너지원별 개발 용량, 이제 경제성 등을 이제 종합 검토해서.
주민들은 대송과 갈사산단이 조사 대상에 포함된 사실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연구 결과가 부정적으로 나올 경우 마을 이주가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타당성 조사를 하겠다라고 얘기할 때는 대송산업단지, 갈사산단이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우리 주민들을 못 안아놓고 설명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남부발전은 하동군에서 이번 조사에 명덕마을을 포함해달라는 요청이 있었고 다른 지역과 같이 조사하더라도 결과가 달라지지 않는다고 해명합니다. 주민들은 하동군과 남부발전만 참여하는 상생협의회는 의미가 없다며 당사자인 주민이 참여하는 마을 이주 협의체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주민 참여가 전혀 배제되어 있으므로 구와는 별도로 명덕마을에 대한 이번 설명회 하는 신규 전원개발 사업부지 타당성 조사에 따른 협의체 구성 제안을 합니다.
청정에너지단지 개발사업 타당성 조사는 명덕마을 이주의 법적 근거로 주민들은 이번 설명회가 마을 이주의 시작이라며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남부발전의 하동지역 청정에너지 개발 계획에 대송산단과 갈사산단이 포함되면서 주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하동군이 명덕마을 이주에 적극 나서라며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
예년보다 기온이 높아지면서 군항제를 앞둔 창원시 진해구에는 벌써 벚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찌감치 상춘객들이 몰려들자 창원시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장영 기자입니다.
봄을 기다리다 지쳤는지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사람들보다 새가 먼저 벚꽃의 달콤한 향과 맛에 빠져듭니다. 예년보다 일주일가량 일찍 벚꽃이 피기 시작한 겁니다.
비 오기 전에 몽우리가 이렇게 좀 졌다가 이제 비 온 다음부터 한 3, 4일 전부터 이렇게 꽃이 만개를 했는데요. 이제 뭐 꽃을 보니까 이제 뭐 봄이 좀 온 것 같고.
미세먼지가 사라지고 나들이를 나온 상춘객들은 벚꽃 망울을 보며 봄을 느낍니다.
Very good. The weather is good. Yes, thank you.
이런 벚꽃 개화 소식에 진해는 국내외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벚꽃 명소인 진해 여좌천입니다. 가지마다 꽃망울이 잔뜩 움트고 있습니다. 올해 진해 벚꽃은 25일을 전후로 개화할 전망입니다. 해마다 4월 1일 군항제가 시작되지만 창원시는 이달 30일부터 사실상 군항제를 시작합니다. 벚꽃이 개화하는 25일까지 손님 맞을 준비도 끝내기로 해 서둘러 벚꽃 여행을 하는 것도 추천할 만합니다.
25일부터 29일까지는 1차적으로 주요 관광 명소 3개소에 임시 화장실과 안내부스를 설치해서 관광 안내를 하고 30일부터 4월 10일까지는 12일간 전면적으로 진해 전역에 군항제 행사를.
축제와 볼거리를 즐기려면 4월 1일부터 10일 사이를 선택해야 합니다. 4월 4일 밤 진해 속천항에서 열리는 멀티미디어 해상 불꽃쇼가 백미로 꼽히고 해군 부대 개방, 군악의장 페스티벌, 여좌천 별빛 축제는 낮과 밤을 아우르는 벚꽃의 향연을 선보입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창원은 이틀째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대기 상태가 무척이나 건조합니다. 이 불이 나기 쉬운 조건인 만큼 화재 예방에 특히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낮 동안 온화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창원의 아침 최저 기온은 4도, 진주는 영하 1도에서 시작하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창원 14도, 진주 15도까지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출근 시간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다가 낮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봅니다. 오늘 밀양 영하 1도, 양산 2도에서 시작하며 아침 공기가 다소 쌀쌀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밀양 16도, 함안 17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보다 1, 2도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거창 영하 3도, 산청 영하 1도 등 영하권에서 시작하는 곳이 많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체로 15도에서 17도 분포를 보이며 따뜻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수요일과 목요일에 비 소식이 있고요. 이번 주 초반에는 예년보다 따뜻한 날이 이어지다가 후반부로 갈수록 기온이 점차 떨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딱히 궁금하진 않았지만 알고 나면 재밌는 이해나 PD의 TMI 순서입니다. 이번 주부터는 매주 월요일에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황금알을 낳는 사업에서 도시의 공공재로 자리 잡기까지 시내버스의 역사를 짚어봤습니다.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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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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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함께 가자 재밌는 여행. 꼬불꼬불 울퉁불퉁
최초에 이제 운수업 자체는 이제 뭐 황금알을 낳는 거기처럼 노선만 이렇게 황금 노선을 보유하면 상당히 그 지역에 유지가 될 수 있던 부분들이고, 그래서 그 시내버스 운수업 자체가 상당히 이렇게 호황기였죠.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타요 타요.
서울 시내의 자가용 승용차가 오늘 마침내 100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마이카 시대가 되면서 1990년대부터 점점 승객이 줄기 시작하고 실질적으로. 그러다가 이제 그 업계가 어려워지면서 시내버스 서비스 자체가 이제 나빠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2000년대 이후부터 이제 시내버스에 대한 재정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법률이 개정이 된 부분들이고요.
Let me go. I don't wanna be your hero. I don't wanna be a big man. I just wanna fight with
시내버스는 어떤 의미에서 사회에 힘없는 사람이나 또 보호받아야 될 사람이나 또 청소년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이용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커피 지금 차도 오늘 차도 문화 오늘 두 번 내나 어째야
Bruised and battered, tell what I felt. I was unrecognizable to myself. Saw my reflection in the window and didn't know my own face. Oh, brother, are you gonna leave me wasting away on the streets of Philadelphia?
라돈 침대 논란에다 일본 원전 사고 등으로 이 방사능 오염에 대한 불안감이 커졌죠. 특히 부산 지역은 주변에 원자력 발전소가 있어서 시민들의 불안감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일반인들의 이런 불안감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진료센터가 운영됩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동남권 원자력의학원. 의료진이 방사성 물질에 노출된 환자를 긴급히 치료실로 옮깁니다. 몸 구석구석 측정 장비를 이용해 방사능 노출이나 피폭 정도를 살피고 곧바로 제염 작업에 들어갑니다.
방사능 오염 있는지 좀 확인 좀 해볼게요.
긴급 치료를 마친 환자는 곧바로 회복실로 옮겨집니다. 원전 사고 등을 가정해 방사능에 피폭된 환자를 구조하는 훈련입니다. 눈에 띄는 건 올해부터 대형 사고가 나지 않아도 사전 진료가 가능해진다는 점입니다. 일상생활이나 해외여행을 다녀온 뒤 생활 방사선 노출이 우려된다면 일반 병원에서 진료를 받듯 자신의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 도입한 측정 장비로 단 몇 분 만에 어떤 물질에 노출됐는지 알아내고 적절한 치료법까지 제공합니다.
일본 다녀오신 분들, 아니면 후쿠시마 사고로 인해서 방사능 오염이 걱정되셔서 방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진료 상담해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검사까지 해드리는.
원자력의학원은 이르면 이달 말 생활방사선 진료센터를 본격 가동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 단체장들이 어제 국회 정론관에서 김해 신공항 반대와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김해 신공항은 위험과 소음, 환경 파괴, 경제성과 확장성 부족 같은 문제를 안고 있다며 조속한 시일 내에 잘못된 정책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김해 신공항 건설 사업을 국무총리실에서 검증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이 자리엔 구속된 김경수 경남지사를 대신해 문승욱 경제부지사가 참석했습니다.
내고장 소식입니다. 삼가장터 3.1 만세운동 재현 행사가 오늘 오전 합천 삼가 3.1 광장에서 열립니다. 거제 국공립 아주 하나 어린이집 개원식이 오늘 오후 2시 거제 아주 하나 어린이집에서 열립니다. 고성군과 서울시의 우호 교류 협약식이 오늘 오전 10시 고성군청 중회의실에서 진행됩니다. 제74회 식목일 나무 심기 행사가 오늘 오전 11시부터 창녕읍 퇴천에서 옥천 간 도로변에서 열립니다. 함안군 나무 나눠주기 행사가 오늘 오후 2시 함안군 종합사회복지관 앞에서 진행됩니다.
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한 독립의 횃불 전국 릴레이 독립만세운동이 어제 진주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행사엔 독립유공자를 비롯해 광복회 도지부 서부연합지회장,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가했으며 특히 당시 도청 소재지인 진주에서 기생과 걸인들이 일으킨 독립만세운동 재현 행사와 연계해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 만세운동은 지난 1일 서울 출정식을 시작으로 임시정부 수립일인 다음 달 11일까지 42일 동안 전국에서 진행됩니다. 다음 달 3일 치러질 창원 성산구와 통영고성 선거구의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 등록이 끝난 가운데 MBC 경남이 긴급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MBC 경남이 여론조사 전문기관에 의뢰해 16일과 17일 이틀 동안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했으며 결과는 오늘 저녁 뉴스데스크 경남 시간에 전해드립니다.
창원 NC파크 마산구장이 오늘 개장합니다. NC파크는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의 국내 최초 개방형 구장으로 관중 2만 2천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NC는 오늘 오후 구장에서 양의지 등 주축 선수들과 함께 팬사인회를 진행하고 축하 공연을 열 계획입니다. 이번 겨울에 52만 명 넘는 선수들이 경남으로 전지훈련을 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도는 지난해 11월부터 지난달까지 도내 2천여 개 전지훈련팀을 유치해 모두 52만여 명의 선수들이 다녀갔으며 이로써 385억 원의 소비가 이뤄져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350억 원보다 9%포인트 늘어난 것이며 이번엔 중국과 베트남 등 외국에서도 7개 팀 338명의 선수들이 찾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올해 스마트시티 테마형 특화단지 종합계획 수립 지원사업의 대상지로 경남 통영을 비롯한 전국 4곳을 선정했습니다. 이 사업은 기존 시가지에 다양한 스마트 서비스를 적용해 교통과 에너지 같은 생활 편의를 개선하고 지역 고유산업과 문화적 경쟁력 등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이에 따라 국토부는 통영 재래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온라인 시장 서비스와 정보환경 안전종합 솔루션 등을 제공합니다.
유아와 아동의 스마트폰 의존도가 갈수록 높아짐에 따라 경남교육청이 올해 유치원생을 대상으로 연 1회 이상 스마트폰 중독 예방교육을 합니다. 또 초중고교 학생들에게도 스마트폰 게임 중독과 인터넷 도박 예방교육 등을 연간 7시간 이상 하기로 했습니다. 상반기엔 특정 학년 학생들의 인터넷 스마트폰 이용 습관을 전수조사해 대응 방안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스마트폰이 있는 경남의 초중고등학생 8만 4천여 명을 조사한 결과 인터넷 스마트폰 과다 사용자군이 각각 10.46%, 9.08%로 집계된 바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올해부터 건축물 화재 안전성능 보강지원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사업 대상은 의료시설과 아동센터 같은 피난약자 이용시설과 목욕탕, 학원 등 다중이용업소 건축물 가운데 가연성 외장재를 쓰고 스프링클러 등이 없는 건축물입니다. 신청은 다음 달 30일까지 해당 시군 건축부서에 신청하면 되고 선정되면 보강공사 비용 가운데 최대 2,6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매각이 진행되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의 올해 노사교섭은 난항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우조선 노사에 따르면 지난해 맺은 단체 협상이 이달로 끝나 노사는 새 교섭을 진행해야 하며 노조는 요구안을 마련하고 늦어도 이달 말 사측에 교섭 개시 요구를 할 예정입니다. 노조는 올해 임금 인상뿐 아니라 매각 철회권을 요구한다는 방침이지만 산업은행 등 최대 주주도 감안해야 하는 현 경영진 입장에서는 수용이 어려워 진통이 예상됩니다.